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지역사회를 돕기 위해 청소년들이 나섰습니다. 바로 지역사회를 돕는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한 건데요. 자신이 가진 기술로 팬데믹과 싸우는 청소년 개발자들을 오늘 뉴스지에서 만나보시죠.
미국 켄터키주에 사는 열여덟 살의 리아 샤는 지난 삼월에 특허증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임산부가 원격으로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앱을 수년간 개발해왔는데요. 긴 노력 끝에 이 특허를 받게 된 겁니다. 그녀는 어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처음 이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는데요. 어머니가 자신을 임신 중이었을 때 정확한 몸 상태를 알지 못해 불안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리아 샤는 어머니와 같은 임산부들을 돕고자 이 앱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앱을 통해 임산부들은 체중과 혈압을 기록하고 임신성 당뇨병 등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챗봇으로 상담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죠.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임산부는 병원에 가기 더 힘든 오늘날, 이 앱은 임산부들에게 유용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 앱은 전 세계 백여 개국에서 삼만 명의 여성이 무료로 사용 중인데요. 리아 샤는 이제 임산부뿐 아니라 일반 사람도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앱을 개발 중입니다. 한편 샌프란시스코에는 다섯 청소년이 코딩팀 얼걸리즘을 만들어 지역사회를 돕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팀원인 아누의 타운은 아버지의 오래된 음식점이 코로나십구로 문을 닫게 되자 가족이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것을 지켜봐야 했는데요. 그녀는 무력하게 있기보다는 다른 팀원들과 함께 코로나십구로 문을 닫은 지역 음식점들을 위해 앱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앱은 사람들이 음식점에서 안전함을 느낄 수 있도록 음식점에서 지키고 있는 예방수칙들을 자세히 보여줍니다. 음식점을 이용한 고객들이 따로 점수를 매길 수도 있죠. 이 앱은 이번 엠아이티 해커톤 대회에서 당당히 일 등을 차지했는데요. 얼걸리즘 코딩팀은 사람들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도록 기술을 계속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코로나십구로 도시가 폐쇄되고 지역사회가 고통을 겪는 가운데 청소년 개발자들이 지역사회를 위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